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21년 9월 3일 서울 강서구 한 주택가 주차장에서 40대 여성 A씨가 흉기에 수차례 찔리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현장에 함께 있던 아버지 신고로 구급차가 출동을 했고 병원으로 이송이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녀는 사망하고 말았죠. 경찰이 즉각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범인은 다름 아닌 A씨의 남편 장씨였는데요. 이 장씨가 집에 보관하고 있던 길고 날카로운 일본도로 아내의 배를 여러 차례 찔렸고 그 살해 혐의로 즉각 경찰에 체포됩니다. 유례없는 잔혹한 살인사건. 부부 사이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조사 결과 두 사람은 당시 이혼 소송 중이었습니다. 사이가 좋지 않았죠. 근데 이혼의 원인 자체가 남편의 가정폭력이었는데요. 심지어 여기에 더해 심한 의처증까지 아내와 두 아이들을 남편이 계속 괴롭혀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남편이 경제권마저 다 움켜쥐고서 이 가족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휘두르던 사람이라고 하는데, 오늘 스토리는 장 씨가 어떤 인물이었는지에 좀 많은 초점이 맞춰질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좀 상세히 들여다보면 일단 장 씨는 온 집안에 음성 녹음기를 설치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감시하기 위해서였죠. 심지어 아내의 핸드폰에는 위치 추적 어플을 깔도록 강요했고요. 차량에 설치된 블랙박스, 녹화본, 그리고 녹음 내용까지 수시로 체크하기에 이르렀죠. 그러면서 아내가 지인들과 연락하는 것도 모두 금지시켰습니다. 이건 남편이 아니라 감금과 속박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행여나 자기의 말을 따르지 않을 경우에 무자비한 폭행이 이어졌죠. 숨진 A씨는 결혼 생활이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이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감내했죠. 사실 그간 남편이 그 아내의 경제권을 뺏은 것뿐만 아니라 따로 알바를 하거나 개인적으로 돈을 모으는 것까지 다 감시하고 금지를 시켰기 때문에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 아이들을 혼자서 제대로 키울 경제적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양육에는 남편이 필수적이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이 가정폭력이 너무 심해집니다. 결국 2021년 4월 장 씨는 부부싸움을 하던 끝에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아내의 목을 조르기까지 하는데요.
이때부터였습니다. 남편이 길이 1m 정도 되는 장검, 일본도를 이 집 침실에 보란 듯이 꺼내둡니다. 아니, 1m 정도 되는 그 일본도가 다들 집에 있지 않잖아요. 가정집에서 보기가 힘든 물건인데요. 특히나 이건 흉기로서의 위험이 있어서 소지 허가가 필요합니다. 장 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경찰로부터 정식 허가를 받아둔 상태였죠. 이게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싶었는데 장 씨가 특별한 범죄 경력이나 정신병력이 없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문제는 장 씨가 이 일본도를 가지고 아내를 협박하는 데 사용했다는 거예요. 집에다 이 칼을 두고요. 행여라도 아내가 이거 너무 무섭지 않냐 하면서 치워두면 즉각 다시 침실에 꺼내줬습니다. 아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같이 살죠? 그런 남편을 보면서 아내 A씨도 망연자실했죠. 칼로 협박하는 남편. 그녀 또한 같이 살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결국 가출을 결심하는데요. 당시 아이들 또한 정말 이대로라면 아빠가 엄마 죽일 것 같아요 하면서 울부짖었고 끝내 아이들도 엄마를 따라 나서기로 합니다. 그렇게 A씨는 아이들을 데리고 정말 최소한의 짐만 챙겨가지고 도망치듯 친정으로 도주했죠. 근데 이러면 남편이 금방 쫓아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때 A씨가 접근 금지 신청도 해뒀다고 합니다. 이게 소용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분노한 장 씨는 법이고 뭐고 무작정 A씨 친정집 앞으로 찾아오기를 반복했죠. 그 사이에 A씨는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남편 또한 이 아내를 올가맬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 그게 뭐였냐면 카드를 모두 정지시켜버려요. A씨의 수중에는 큰 돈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예전 직장에서 퇴직을 하시고 나서 받았던 실업급여 수당, 이걸로 근근히 입에 풀칠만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 돈으로 아이들의 옷 한 벌 사주기도 빠듯했다고 하는데요. 이때쯤이었습니다. 정말 모든 걸 예상한 듯 장 씨가 아이들을 통해서 엄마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집에 와서 옷이라도 가지고 가 라는 연락. 분명 A씨는 집에 가서 남편을 마주하면 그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란 걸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장 씨가 집을 비웠을 때 조심히 다녀오기로 하죠. 그게 2021년 9월 3일 오후 1시쯤이었습니다.
A씨가 친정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향하게 돼요. 오후 1시라면 남편이 절대 집에 없을 시간이었죠. 근데 친정아버지까지 모시고 갔다는 건 그만큼 두려움이 컸다는 건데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기에 이혼 소송을 하는 동안 보통은 부모님들에게 이거에 관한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괜히 미안함과 또 죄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는 일도 잘 없죠. 하지만 A씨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에게 같이 가달라고 했을 만큼 얼마나 장 씨를 두려워했는지 정말 명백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집에 도착해서 A씨가 정말 빨리 옷만 챙겨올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어라, 그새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생각 끝에 A씨가 장 씨에게 전화를 걸어요. 그리고 내가 옷을 가지러 왔으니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남편 장 씨는 옳다구나 했겠죠. 호락호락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다려라, 내가 2시까지 가겠다. 그리고 직접 열어주겠다. 라는 그의 말. 별수 없이 A씨와 아버지는 약 1시간가량 장 씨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 2시 장 씨가 등장했고 아내와 장인을 한번 쑥 훑더니 이내 순순히 집 문을 열어주었죠. 이제 빨리 물건만 가지고 나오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A씨와 아버지가 모두 이 집에 들어선 순간 장 씨는 곧바로 현관문을 잠갔습니다. A씨는 아이들 방에서 짐을 빨리 챙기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이 따라 들어오더니 이혼 소송을 취하하라고 소리를 지르는데요. A씨는 이미 조정 날짜가 다 나와서 이제 취하 못한다. 이혼 조정일에 얘기하자 라면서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돌아온 장 씨의 대답. 그럼 죽어. 이 말을 뱉자마자 장 씨가 안방으로 가서 그 침실에 꺼내뒀던 일본도를 들고 나왔고요. 곧장 A씨를 향해 휘두르기 시작했죠. 경악한 A씨가 아빠 살려줘! 라고 외쳤고 이 소리를 들은 이제 친정 아버지가 장씨 사위를 말리려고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죠. 장 씨는 A씨의 친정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그녀의 배를 일본도로 두 차례 찌르게 됩니다. 아버지는 온몸으로 장 씨를 막아냈고요. 딸에게 도망치라고 소리쳤죠. A씨가 피를 흘리면서 겨우 현관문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큰 상처를 입은 그녀는 배에서 장기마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녀는 결국 쓰러지고 말았죠.
아버지가 급하게 119에 신고를 했고 구조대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이 피를 흘리고 있는 딸은 왠지 살지 못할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딸을 품에 안게 되는데 피를 토하던 딸이 희미한 목소리로 말해요. 우리 애들 어떡해. A씨는 곧 정신을 잃었습니다. 아버지는 딸을 안고 울부짖었죠. 이송된 병원에서 A씨는 끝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범인 장씨는 현장에서 곧바로 체포되었고요. 정말 너무도 끔찍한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뉴스보다는 오히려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판 이런 곳을 통해서 이야기가 더 빠르게 번졌는데요. 그 이유는 이 사건 발생 며칠 후에 바로 A씨의 고등학교 친구라는 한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는 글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사건 전후로 죽은 A씨가 이 남편과의 사이에서 어떤 일을 겪어왔는지, 또 A씨를 향한 이 장씨, 남편의 집착과 폭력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 글을 보면 황당하게도 남편 장씨가 무려 외도를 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져요. 생전에 이 A씨가 남편이 내연녀와 성관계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발견하기까지도 했다고 그래요. 하지만 분노할 여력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외도를 해서 집에 돌아오지 않기를 바랬던 거죠. A씨가 어떤 고통을 겪어왔는지 좀 짐작이 되는 부분인데요. 참고로 추후 이제 재판이 진행되는 내내 장 씨가 뭐라고 하냐면 먼저 아내가 외도를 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게 벌어졌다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자신의 외도에 대해서는 전혀 인정하지 않았고요. 한편 굉장히 최근인 2022년 7월 또 한 번 이 사건과 관련된 온라인 글이 등장했습니다. 제목은 저는 일본도 살인사건의 피해자 딸입니다. 피해자 A씨의 첫째 딸 B양이었죠. B양은 이 글에서 내내 장 씨를 아버지가 아닌 살인자로 부르면서 강한 분노와 울분을 드러냈습니다. 엄마 A씨가 생전에 겪었던 폭행, 뿐만 아니라 자신과 동생이 이 장 씨로부터 당한 학대까지 다 언급을 했는데요. 이 글을 보시면 정말 꾹꾹 눌러 담은 분노가 느껴져서 너무도 마음이 아픈 글이었죠. 그런데 B양이 글을 쓴 이유는 뚜렷합니다. 가해자 장 씨가 숨진 아내가 먼저 외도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내용이 기사화되면서 가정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외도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피해자 탓을 하거나 조롱했던 겁니다. 그래서 딸 B양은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싶었는데요.
B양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과거 엄마가 잠시 외도를 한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엄만 그거 누구보다 이걸 부끄러워하셨고 이후에는 가정과 일에만 집중하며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장 씨는 외도의 증거를 잡겠다면서 툭하면 이 딸 B양과 동생을 볼모로 잡아서 엄마를 협박했던 거예요. 그리고 가정폭력도 계속 이어졌죠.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을 때 딸 B양에게 장 씨가 뭐라고 했냐면, 야, 너네 엄마 남자 있지? 라면서 추궁했다고 합니다. 결코 이렇게 아버지라는 사람이 딸에게 쉽게 뱉어서는 안 될 말이겠죠. 한편 장 씨의 외도는 한술 더 떴습니다. B양이 4살 때부터 외도를 했어요. 그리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직장 동료와 바람을 피웠고 딸은 그 내연녀의 이름까지 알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모든 사건의 원인을 엄마로 돌린다? 너무나 억울한 심정입니다. B양은 이런 말을 덧붙였죠. 죽은 엄마는 돌아오지 않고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이혼 소송을 끝까지 했어도 엄마의 외도 사실보다 지난 6년간 엄마가 살인자에게 당한 일들이 더 큽니다. 한편 딸 B양은 장 씨의 노트에서 형사 전문 로펌의 명함을 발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혼 소송을 준비하려고 형사 전문 변호사를 고용하진 않죠. 그럼 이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B양의 해석에 따르면 장 씨가 사전에 엄마를 죽일 이 살인을 계획한 증거가 이거다라고 주장합니다. 만약에 정말 그렇다면 이건 너무 참혹한데요. 마지막으로 그녀는 자신이 도저히 장 씨를 아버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명백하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고 장 씨가 출소를 해서 자신과 동생을 찾아올까봐 벌써부터 너무 두렵고 치가 떨린다고 했죠. 자, 그럼 법적인 판단과 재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건 발생 직후에 장 씨는 살인 혐의뿐만 아니라 총포, 도검, 화약류 위반 혐의로도 송치가 됩니다. 검찰로서는 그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아내를 일본도로 두 번이나 찌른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이번 해 2022년 2월에 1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이때 장 씨가 내뱉은 말이 좀 황당했는데 재판을 하던 도중에 장인어른, 그러니까 죽은 A씨의 친정아버지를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아버님이 그때 저를 좀 뜯어 말리지 그러셨어요.
여러분, 이 말 너무 어이없지 않나요? 이게 눈앞에서 참혹하게 딸을 잃은 아버지에게 할 수 있는 말일까요? 이 아버지는 분명 오히려 내가 그걸 막지 못했다라는 어떤 자책과 후회 속에서 사실 텐데요. 아니, 근데 이 사건이 근본적으로 누구 때문이냐고요. 장 씨는 여전히 모든 게 처음부터 아내가 외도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지만 글쎄요. 그가 과연 이 살인에 대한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지도 강하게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그는 이 재판에서 불우한 유년 생활을 들먹이기도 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그게 왜 나와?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자기가 이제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게 인생의 최대 목표였는데 아내가 외도를 하는 바람에 그 목표가 깨졌고 정신적으로 힘들었다는, 모든 건 남 탓이라는 아주 뻔뻔한 태도입니다. 장 씨는요, 이 모든 게 계획적인 범죄는 아니었다라고 주장하는데요. 여러분, 사실 A씨와 A씨의 친정아버지가 이 집에 들어간 지 3분도 채 되지 않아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3분이요. 이전만 보더라도 이미 그가 집에 들어서기 전부터, 아니면 훨씬 그 이전부터 살인을 계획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계속 우발적인 범행을 주장하는데요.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그때 아내에게 이혼 소송을 취하해달라라고 말했지만 그녀가 이걸 무시했고, 또 그러면서 아버지 쪽으로 아빠 저기 칼 있어! 라는 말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라서 찔렀다는 주장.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힘든 거 아닌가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요, 여러분, 놀랍게도 그의 주장과 변론들은 대부분 받아들여졌습니다. 최종 재판부는 그에게 무기징역이 아닌 징역 20년을 선고했죠. 장 씨의 그 여러 가지 주장들이 다 양형의 이유로 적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받아들여졌다는 건 A씨의 사망 이유가 그녀의 외도 때문이고 그녀가 장 씨를 자극하는 말을 했기 때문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 판결에 유족들도 분노했죠. 근데 이때 재판부가 한 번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남기는데요. 이건 해석에 좀 여러 가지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라고 했냐면 유족들이 나서서 이 피고인의 아이들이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더 하도록 자극하는 걸 삼가해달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를 죽인 아버지를 아이들이 너무 미워하게 만들진 말아라 라는 건데 왜 미워하면 안 되는 걸까요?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집에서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도 일본도를 꺼내놓고 아내의 목숨을 위협하던 장씨. 끝내 친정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내장이 쏟아질 만큼 그녀를 잔혹하게 찔러버린 냉혈한. 딸들이 그를 용서하거나 이해하는 게 과연 옳은 걸까요? 혹시 이건 제 생각인데 이제 판사님들이 평생 가정폭력을 한 번도 겪어보신 적이 없다 보니까 그 고통을 충분히 공감하지 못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2022년 9월 20년 형도 너무 많다면서 장 씨는 항소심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2심 재판이 그때 열렸죠. 결과는 다시 한번 징역 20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피해자의 딸 B양이 남긴 글 일부를 소개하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재판부가 판결을 내렸을 당시 이 장 씨가 어릴 적 부모 이혼 등으로 정서 불안이 있고 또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점을 양형에 반영했다라고 하셨는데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서 불안이 있는 사람들이 모두 살인을 저지르는 건 아니니까요. 사람은 감정을 조절할 줄 알아서 사람인 겁니다. 감정을 조절할 줄 모르고 살인을 저지르면 그건 그냥 짐승인 거죠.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